광화문 일대를 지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주인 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 시민 여러분, 오늘은 제가 책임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 책임이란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은 좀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임지지 않는 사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책임지지 않는 정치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책임지지 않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좌파가 됐던 우파가 됐던 어떤 국민이든 책임지지 않는 정치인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지난 수개월 동안 반일 노선을 행한 문재인 정권, 결국 지소미아도 폐기되지 않았고 일본과의 관계가 악화된 덕분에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은 수많은 피해만 입었지 어떠한 실리도 챙기지 못했습니다. 당장 중소항공사 대부분의 일본편 항공행이 다 막히는 바람에 중소항공사가 대부분 신규 채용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예, 당장 저보다 다섯 살 어린 제 여자친구의 실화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원자력 탈원전 선언했죠. 탈원전 관련 취직하려고 준비하고 있던 박사님이 취직하지 못하고, 그 사람이 취직하지 못해서 탈원전 관련 특허내서 사업을 하려던 게 또 반일 노선으로 막히고, 예, 저보다 네 살 많은 실제 형의 이야기입니다. 일본 자동차 회사 우리나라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딜러로서 활동하다가 지금은 직장을 잃은 중년 여성, 예, 저보다 약 열두 살 많은 아는 지인의 누님의 이야기입니다. 이토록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은 너무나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그리고 문재인과 함께 있는 저 청와대에 있는 자들은 무엇을 잃었습니까? 아니, 그러면 그것을 넘어서 무엇을 책임지고 있습니까? 최근 한미 관계에 대해서 수많은 전 세계 전문가들은 한미 관계가 역사상 최악으로 치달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지소미아가 유지됐는데, 그리고 일본과 우리나라가 사이가 좋지 않은데 왜 우리나라와 미국과 사이가 좋아지지 않았다고 할까요? 미국, 미국 인사들은 지금 중국과 러시아를 위, 그리고 북한을 위시한 전체주의 세력을 우리 대한민국, 일본, 그리고 인도, 베트남 등 많은 우방 국가들과의 외교로서 중공 전체 세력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대놓고 전 세계에 일본과의 지소미아를 파기하려고 하고 전 세계의 자유우방국가를 등 돌리고 전체주의 세력에게 함께하려고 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 국민은 전쟁의 소용돌이에 우리가 원하지 않더라도 이미 들어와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모른 척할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지도 않았지만 그들은 여러분들이 뽑아준 표를 자신들 마음대로 휘두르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그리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그런 식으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자기 자존심 내세우라고, 자기 정치적 야망 실현하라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뽑아준 게 아닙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국민 행복권을, 국민 안전권을 보장하라고 국민에게 간택되어진 책임을 져야 될 한 명의 대한민국 국민일 뿐입니다. 그러한 사람에게 책임을 져야 한다고, 책임을 져라고 말하는 것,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에게 허락된 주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살기 위해서, 우리 삶이 더욱 나락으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동지들뿐만 아니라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들까지 함께 싸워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마이크 내려놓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상.